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초연결 세상. 현실과 가상세계가 공존하며 무엇이든 빠르게 연결되는 4차 혁명 시대. 당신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오성 SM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가는 사람을 향한 기술, 사람과 사람을 잇는 기술로 오늘과 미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온라인의 수요를 오프라인에서 공급하는 O2O. 스마트폰의 보급과 함께 확산된 O2O 산업은 오늘날 푸드, 숙박, 자동차, 부동산, 심지어 일자리에 이르기까지 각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확장되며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대표적인 4차 산업혁명의 기술입니다. 과거엔 지인을 통해 업체를 소개받거나 직접 발품을 팔아야 했지만 이젠 IT 신기술을 통해 하나의 플랫폼에서 적합한 업체와 비용을 소개받고 AS까지 받을 수 있죠. 하지만 O2O 서비스에도 승패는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결코 O2O 산업에서 성공을 기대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오성 SM은 다년간의 풍부한 경험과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O2O 산업의 문제점을 해결할 솔루션을 구축, 보다 안전하고 보다 신뢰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젠 QR코드가 필수인 시대. 홈페이지를 넘어 결제 시스템까지 대체할 수 있어 점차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때문에 모바일 QR 명함인 스타네임만 스마트폰에 가지고 있어도 언제 어디서나 나를 알리는 것은 물론 마케팅에 필요한 동영상, 회사 소개서, 포트폴리오 등의 확실한 정보를 제공하고 고객은 SNS를 비롯해 쇼핑몰까지 편리하게 이동하며 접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유료 결제 시 기본 50개 이상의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콘텐츠 저장소를 가지고 있는 오성의 스타네임 서비스. 타사와 비교할 수 없는 월등한 서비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성 SM은 생각합니다.
그러한 내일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무료 서비스와는 비교할 수 없는 오성 SM만의 차별화된 기술력, 최고의 솔루션으로 O2O 산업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가십시오. 4조 7,500억 원에 매각된 우아한 형제들을 뛰어넘는 기업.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오성 SM의 기술이 세계 O2O 산업의 미래를 이끌어갑니다. 지금 당신의 성장을 견인하십시오. 오성 SM이 여러분의 파트너가 되겠습니다.